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편안하고 따뜻한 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섹스하기 좋은 타이밍과 나쁜 타이밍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하고 싶, 하는 게 잠자리인데 타이밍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아무리 잠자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언제나 몸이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좋은, 좋은 타이밍에 관계를 갖는다면 진행도 척척 잘 될 거고 따라서 쾌감도 배가 되겠지만 반대로 타이밍이 좋지 않을 때는 제대로 안 되거나 즐겁지도 않겠죠. 기분도 좋지 않고 기운도 없는 상태일 때와 에너지가 충만한 상태일 때 갖는 잠자리가 같겠습니까? 기왕이면 나쁜 타이밍을 피하고 좋은 타이밍을 선택해야 성에너지가 넘쳐나서 서로 실망할 일도 없고 효과 만점이 되겠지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피해야 할 안 좋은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 식사 직후 배가 부를 때입니다. 바로 이해되시죠? 식사를 마치면 우리 몸의 모든 활동은요, 음식물을 소화하기 위해서 집중되고요, 혈액도 위장 쪽으로 쏠립니다. 그런데 소화기로 가야 할 혈액이 말초신경으로 쏠리게 되면 당연히 부작용이 나타나겠죠. 소화도 안 되고요. 또 뇌에서 성욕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몸이 하고 싶다라고 아우성을 쳐도요, 실제로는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 이후에 우리 몸은요, 나른함과 의욕상실의 상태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 거죠. 하다못해 발기부전 약도요, 식사 전에 먹고 해야 효과가 있지 식사 후에는 별 효과도 없습니다. 식사 직후의 성관계는 잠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피곤하고 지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때입니다. 실미도에서요, 죽음을 앞둔 탈옥범한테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었더니 섹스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런 극단적인 스트레스의 경우라면 몰라도 일상생활을 하면서 지치고 힘들었을 때 우리의 몸과 뇌는 휴식을 원합니다. 컨디션이 회복되고 안 좋은 기억들이 잊혀질 시간이 필요합니다. 타이밍이 좋지 않습니다. 공연히 이런 상태에서 시도했다가 소중이가 안 서서 낙담하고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이런 컨디션에는 관계보다 휴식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싸운, 싸웠어요. 그러니까 싸운 다음에 화해한답시고 화해도 안 됐는데 몸으로 덤빌 때입니다. 서로 화해가 됐고 마음이 풀린 상태라면 좋은 타이밍이겠지만 아직 화가 사그라들지 않았고 냉전 상태인데 몸의 대화 운운하면서 잠자리를 하자고 덤빈다면 너무나 아마추어적인 행동입니다.
특히 여자가 화가 나 있는데 이런 시도를 하면요, 이런 얘기 듣습니다. 머릿속에 그 생각밖에 안 들어있냐고요. <laughs> 짐승이라고 욕먹고요. 싸움만 더 커집니다. 네 번째, 과음을 한 상태입니다. 마음은 굴뚝 같은데요. 몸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과음 때문에 몸이 강렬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컨디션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과음을 한 상태에서 그런 시도를 하다가 잠이 들어버리거나 제대로 안 서서 당황한 경험 남자분들 있으실 겁니다. 내가 왜 이러지 하면서 고개 숙인 자기 몸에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의 남자가 과음을 하면 그렇게 됩니다. 많이 취하신 날은 그냥 편하게 주무세요. 다섯 번째, 몸에서 입에서 온갖 냄새가 나고 지저분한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상대가 싫어하는 타이밍이네요. 아무리 사랑하는 마음이 크고 욕구가 센 사람이라고 해도요, 시각과 후각을 통해서 뇌에 더럽다라는 느낌이 전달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적 자세가 됩니다. 상상만으로도 싫은데 현실에서는 더 피하고 싶겠죠. 같이 뒹굴고 싶겠습니까? 뽀송한 몸으로 만든 다음에 시도하세요. 여섯 번째, 상대한테 실망하고 화가 나 있을 때입니다. 우리 몸은 감성과 이성의 지배를 동시에 받고 있죠. 그러니까 화가 나서 꼴도 보기 싫은데 안아달라고 하면 얼씨구나 좋다 하고 안고 싶겠습니까? 밀어내게 되겠죠. 특히나 오래된 커플들이 서로한테 이런 감정 상태가 계속되면요, 잠자리는커녕 작은 스킨십조차 하기 싫어집니다. 점점 멀어지게 될 겁니다. 결국 서로한테 좋은 감정이 유지가 되어야 몸도 원하게 되겠네요. 나쁜 관계를 먼저 해소해야 타이밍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잠자리를 갖기 좋은 타이밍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여자의 생리 전후 시기입니다. 여자의 욕구는 그때 가장 강해진다고 말씀드린 적 있습니다. 당연히 이때는 최적의 타이밍이죠. 서로가 가장 적은 노력으로 가장 큰 만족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여자의 생리 주기는 일정하니까 머릿속으로 대충 한 달 중 언제다 라고 입력해 놓으시고요. 그 즈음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평소 관계를 썩 좋아하지 않는 여자가 콧소리를 내면서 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면 그때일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야한 영화나 드라마를 같이 시청한 직후입니다. 어, 그 음란물 말고요. 적당한 로맨스를 곁들인 야한 장면의 영화나 드라마를 같이 시청하게 되면요, 마치 두 사람이 주인공이 된 듯 감정이입이 돼서 몸이 흥분 상태가 됩니다. 아, 저 커플들처럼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관계를 갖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두 사람만의 야한 내용의 통화나 대화를 나눈 직후도 좋은 타이밍입니다. 세 번째, 적당히 술기운이 올라있을 때입니다. 앞서 배드 타이밍의 과음을 말씀드렸지만 적당한 술기운은 아주 좋은 타이밍입니다. 물론 과음과 적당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죠. 술기운이 돌면 남자는 모든 여자가 예뻐 보이고 여자는 처음 본 남자와도 하고 싶어진다는데 하물며 사랑하는 사람과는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술은 사랑의 윤활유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다만 한쪽만이 아니라 양쪽 다 이런 상태여야 효과가 더 있겠습니다. 네 번째, 어떤 일이 끝나고 해방감과 성취감에 들떠 있을 때입니다. 힘겨웠던 프로젝트가 끝났습니다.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온몸의 긴장이 풀어지고 하늘을 날 것 같은 기분입니다. 몸은 피곤해도 컨디션은 최고입니다. 엔돌핀이 마구마구 분비되는 그 기분, 그 상태로 잠자리도 갖고 싶습니다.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다섯 번째, 숙면을 취하고 몽롱한 상태지만 컨디션이 좋은 새벽 시간입니다. 물론 상대가 올빼미형이라면 서로 합이 맞지 않을 수 있겠지만요. 새벽이라 밤새 에너지가 충전된 소중이도 힘자랑을 하고 있고 컨디션이 좋으니까요. 어, 피곤한 밤보다 훨씬 좋은 관계 타이밍입니다. 여섯 번째, 약간의 과격한 운동 직후입니다. 등산이나 배드민턴, 헬스장 같은 곳에서 운동을 마치고 나면 온몸의 세포가 활짝 열려 있고요. 에너지가 충만한 상태입니다. 기분도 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한번 하고 싶다라는 욕구도 충만해집니다. 일곱 번째, 파트너가 너무나 사랑스러울 때입니다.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깜짝 이벤트를 받았습니다. 평소 가지고 싶었던 선물을 받았습니다. 일이 안 풀려서 힘든 상황인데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그 순간 파트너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온몸의 연애세포가 팔딱거립니다. 힘껏 안아주고 사랑을 나누고 싶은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여덟 번째, 뽀송뽀송 씻고 나와서 향긋한 비누향이 날 때입니다. 아무 생각이 없다가도 파트너한테 이런 풋풋한 향이 난다면 안고 싶어지죠. 하고 싶어지고요. 청결과 좋은 향은 언제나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고 싶다면 이렇게 타이밍을 잡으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뭐니 뭐니 해도 마음 편할 때입니다. 모두 동의하시나요? 등 따뜻하고 배부르면 딴 생각 난다고 하죠. 그 딴 생각이 잠자리 생각입니다. 몸도 마음도 편안한 상태에서 나누는 사랑은 몰입도 최고가 될 것입니다. 이상 관계를 갖기에 나쁜 타이밍과 좋은 타이밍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나쁜 타이밍은 피하시고 좋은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즐기셔요, 여러분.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